오늘은 철학관에서 왜 결혼을 늦게 하라고 그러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뭐 대충은 들었는데 명확하게는 이야기를 안 해주죠. 알고 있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명리학이 보면은 별게 별게 다 나와요. 우리가 보통 명리학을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궁금한 것들, 필요한 것들이 거의 다 나옵니다. 이제 부부 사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남녀관계라는 것은. 그래서 부부 사이가 좋다는 그런 건 없어도 나쁘다는 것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그게 약하게 미치면은 부부 사이가 나쁘고, 심하게 미치면은 각방 쓰고, 그거 더 발전하면은 발전이 아니죠. 태보입니까? 별거 하고, 거기서 더 나가면 이혼하고, 제일 심한 경우는 사별합니다. 그래, 이런 나쁜 살들이 있어요. 나쁜 살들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원천적으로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좀 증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왜 결혼을 늦게 하느냐 하면은, 그러니까 이걸 원천적으로 피할 수는 없는데 약간 경감을 해보자, 그런 뜻입니다. 자, 결혼을 갖다가 스스로 늦게 했으니까 힘들죠. 스스로 회초리를 때렸죠. 스스로 참았죠. 그러니까 스스로 회초리를 때렸으니 신이 좀 봐줄 것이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좀 나이가 좀 들면 아무래도 사람이, 보통 사람들은 좀 철들 들고 이해심도 좀 생기죠. 그러니까 남녀 관계를 갖다가 좀 더 이렇게 원만하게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는 테크닉이 생긴다. 이해심이 생긴다. 그래서 부부 사이를 갖다가 극단적으로 몰고 가지 않을 것이다. 이 두 가지 때문에 결혼을 갖다가 좀 늦게 하라는 겁니다. 근데 세 번째 경우는 이제 그 와중에 이것도 우리가 그 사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그때 다 좋지도 않고 그 중에 나쁠 때가 있고 좋을 때가 있어요. 자, 지금은 결혼을 하면 나쁠 때인데 조금 기다렸다가 여름에 하면은 그 좋을 때, 나 여름이 좋을 때죠. 여름 좋을 때 하면은 나쁜 봄에 지금 결혼하는 것보다도 여름에 좋은, 내 팔자 시기가 좋은 여름에 결혼을 하면은 좀 더 좋은 배우자를 만나지 않느냐. 그래서 좀 늦게 하라는 겁니다. 크게 보면 이 세 가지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